여호. 오늘은 배연판 찢어놨네. 자, 들어보자. 여호 어딨냐? 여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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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 여우요. 여기서 뭐해, 임마. 여기서 뭐여? 여기 왜 넘어갔어, 일로? 여기 왜 넘어갔어? 여기 저기다 똥 싸놨네? 어휴. <gasps> 똥을 이렇게 많이 싸놨어, 여기다. 여기 넘어와가지고, 이거. 일로 와, 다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아, 여기. 일로 넘어가 버렸네, 이거. 아, 야, 이걸 어떻게 끌어올려? 똥 싸려고 넘어갔나? 똥 싸려고? 똥은 여기저기 여기 쌌구만은. 응? 똥을 여기저기 지리다가 저기 넘어가서 싸버렸어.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바가지, 난리. 난리, 난리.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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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저 여우 저거 어떻게 꺼내지? 와, 야. 아니, 이걸 열어놓으니까 일로 넘어가 버렸잖아. 아, 미치겠다. 내가 또 어디 탈출한 줄 알았네. 아, 어휴. 여우 구출 작전. 여우 구출 대작전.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나가, 나가. 나가야지, 일로. 일로 와. 여우야, 여우야. 일로 다시 나가자, 나가자. 일로 다시 나가야지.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가야지 다시. 먹었어. 어씨. 가, 가, 가. 가. 아, 쉬워 죽겠다. 죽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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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생각만 해도 아찔한 게 뭐냐면은 이 문이 열려 있었는데 제가 지금 잠궜는데 이게 열리는 문이거든요. 이게 열리는 문이에요. 여기까지 열리는구나. 이게 만약에 여우가 일로 뚫고 뛰어내렸으면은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 일로 뚫고 뛰어내렸으면 팍 해서 죽었어요, 여우가. 왜냐면 이쪽엔 2층이거든요, 높이가. 그나마 저 밑으로 그냥 떨어져 있어서 다행이지. 아, 어느 정도 치우고 배달하러 가야 되니까 이제 가야지. 야, 갔다 올게. 배달하고 올게. 수저름쟁이. 좋아요. 사랑. 야, 사랑. 아우. 아우. 등을 핥고 있어요. 순남이가 등을 핥아주고 있어요. 여우야, 갔다 올게. 야, 여우야, 내일 너 데리러 오기로 했으니까 조금만 참어. 하루만 참아, 하루만, 하루만. 그 다음에 아저씨가, 택배 아재가 갔다 오면은 너 저 밖에 나가게 해줄게. 산책시켜줄게. 일단 배달하고 와서 산책시켜주고 할 테니까. 에? 알았지? 갔다 올게, 배달. 하루만 참어. 응? 갔다 올게. 아우. 아우. 맛있게 먹고 잘 있어.